우리 성경의 결론, 새 예루살렘 성에 대한 말씀을 나눕니다. 우리에게 새 예루살렘이 무엇인가에 대한 계시와 이상이 우리 안에 확실하게 보여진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든 문제들의 답을 다 얻을 수 있습니다. 뭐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목표의 결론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 어제 우리가 특별히 이제 옛 하늘과 옛 땅이 사라지고 바다도 사라지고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제 어제 특별히 이 절에 이십일 장 이 절에 새 예루살렘이 이렇게 하늘에서 이 땅에 내려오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이 새 예루살렘을 보게 되는데 이 새 예루살렘을 딱 보니까 바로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그 어린 양의 신부를 보여주는데 그 어린 양의 신부가 바로 새 예루살렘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아, 이 새 예루살렘이 바로 무엇인가를 설명하는 겁니다. 새 예루살렘은 그 실체가 바로 신부가 남편을 위해서 단장한 것. 바로 새 예루살렘은 바로 그리스도의 신부의 모습을 갖고 또 하나의 말씀을 설명하는데 그게 그냥 삼 절입니다. 삼 절에 보니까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또 하늘의 음성이 나는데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여기 보니까 그냥 하나님의 장막이라고 표현해요. 하나님의 장막. 그러니까 이 새 예루살렘이 어린 양의 뭐라는 거예요? 신부라는 거예요. 이 물질적인 그런 성이 아니죠. 그러니까 아, 새 예루살렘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어린 양의 신부이고, 또 이 삼 절에 보면 뭐라 해요? 그것은 하나님의 뭐라 그러는 거예요? 장막이라 그래요. 장막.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말할 때 이 두 가지의 의미를, 새 예루살렘이 무엇이냐? 딱 두 가지로. 하나는 그것은 어린 양의 신부고, 또 하나는 뭐예요? 하나님의 장막이라는 거예요. 뭐 하나님의 장막이라는 것은 뭐예요? 그곳이 뭐예요? 하나님의 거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그곳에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그리스도, 이게 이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어린 양의 신부이자 하나님의 장막, 이 두 가지가 되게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가 그냥 구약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었죠. 애굽에서 그들이 구출돼서 이제 광야에서 하나님의 성막을 집니다. 그럴 때 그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그 성막 안에 충만했고, 그들은 결국 그것은 이동하는 성막이었지만 그들이 축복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성전을 건축할 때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 했다는 거예요. 거기에서 이제는 그것은, 그곳은 하나님의 거처, 하나님의 장막이라고, 성막은 장막을 의미하니까 하나님의 거처였고, 사실 그 의미의 실제는 이스라엘 백성 그 자체가 하나님의 신부, 하나님의 아내이자 하나님의 뭐라는 거예요? 거처, 하나님의 장막이다. 이 성막과 성전은 다 똑같은 의미. 신약에서 교회가 뭔가? 이 교회가 무엇이에요? 교회는 뭐예요? 그리스도의 신부이자 뭐예요? 바로 우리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장막, 하나님의 거처라는 거예요. 그 실제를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우리가 그냥 보통 하늘에서 그냥 새 예루살렘이 이 땅에 딱 세워지는데, 사실 뭐 다음 주에 공부하겠지만 이 새 예루살렘의 크기가요, 정육면체, 정육면체. 뒤에 쭉 나오는데 정육면체인데 길이가 뭐 이렇게 가로 세로 높이가 우리가 지금 현재 단위로 보면 이천이백에서 이천사백 킬로미터예요. 이천사백 킬로미터. 그러니까 이천 킬로미터, 이천이백 킬로미터가 뭐 우리가 한반도 백두산부터 한라산까지 보다 훨씬 얼마나 큰지, 이천이백 킬로미터, 이천이백에서 이천사백이라고 보통 말하는데 가로 세로 높이도 몇이에요? 이천이백 킬로미터, 이천이백 킬로미터. 보통 이렇게 비행기가 이렇게 날아갈 때 고도가 보통 한 팔천 킬로미터, 팔천 킬로미터, 팔천 킬로미터, 팔천 킬로미터, 그쯤, 팔천, 그쯤 된다. 팔천 킬로미터, 팔천 킬로미터 맞나? 팔천 킬로미터, 팔만 킬로미터. 고도가 보통, 보통 대기권을 십오, 십오 킬로미터, 높이를 십오 킬로미터, 대기권이 그쯤 된다 그래요. 기억이 잘 가물가물하다. 그러니까 이 새 예루살렘의 크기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진짜 크고 높이도 진짜 어떻게 보면 우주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우주하고 연결된 이 정육면체의 큰 큐빅 같은 그런 그게 그냥 그렇게 돼 있는데, 어쩌든지 그것이 뭐야, 하나님의 장막이자 그리스도의 뭐예요? 신부. 그것은 실제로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사람이 연합된, 구속받은 우리와 우리가 새롭게 변화된, 우리 변화된 우리와 연합된 하나님의 실체, 그리스도의 몸 그 자체다. 이런 의미를 우리가 이해를 쭉 하면, 아, 하나님이 이것을 만들어내고 계시고, 이것이 이제는 뭐 이 땅에 내려오면서 이 땅의 모든 자는 뭐 생명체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이제 중심이 돼서 이 우주와 이 땅이 다스려지는 그런 역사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뒤에 다시 한번 삼 절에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여기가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그러니까 이 땅에, 이 땅에 새하늘과 새 땅에 백성들이 있죠. 우리는 이미 구속받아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뭐가 됐어요? 신부가 되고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는 그런 신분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배필 짝의 신분이고, 이제 이 땅에 이제는 일반적인 백성들이 우리가 천년왕국 끝날 때, 천년왕국 끝날 때 마지막에 사단이 풀려나서 진짜와 가짜를 가리고, 어? 이 하나님을 대적했던 사람들은 다 불면서 던져지고, 이 땅에 그냥 남아있는 백성, 이 땅에 백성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창조한 가장 아름다운 땅에서 최고의 누림을 갖게 됐겠지만, 그들이 이제는 백성들이 될 때 그들 가운데 뭐예요? 하나님의 장막이 하나 내려오니까 하나님 그들의 백성들, 여기서 말하는 저기 사람들은 누구냐면 바로 이 땅에 사는 사람들만, 이 땅에, 우리 아닙니다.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은 바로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장막, 곧 하나님과 연합된 그들이 그, 그것이 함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과 더불어서 이 땅에서 살게 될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보통 여기서 말하는 사람들은 우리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 새 땅에서 사는 인류를 말해요. 새 땅에 사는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그들은 보면서 영원함을 누리게 될 것이다. 우리는 나는 새 예루살렘에 속한 자들이니까 그 새 예루살렘의 그런 모습을 갖게 될 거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새 예루살렘은 무엇이냐? 바로 그리스도의 신부이자 또 뭐예요? 하나님의 거처, 하나님의 장막에 하나님이 계시다. 그래서 일반적인 백성들은 하나님이 임재, 그들과 임재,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 만약에 지금 뭐 이렇게 우리가 옛날에 조영희 목사님이나 이영 목사님 이렇게 오셨어요, 여기.
그럼 뭐예요? 우리 가운데 지금 오늘 지금 말씀을 그분이 전하신다면 그분이 뭐예요? 우리와 지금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뭐예요? 우리가 그 조영기 목사님이나 영웅 목사님의 그 임재를 누리는 거죠. 임재. 그분이 우리와 지금 함께 하시니까. 그러나 우리들은 이미 구속받아갖고 뭐예요? 그분과 그분이 어디 계셔요? 우리 안에 계신 거예요. 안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것과 그분이 내 안에 거하심을 누리는 것은 차이가 있어요. 신앙생활은 뭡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넘어서 뭐예요? 우리 구속받은 우리들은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심을 누리는 거예요. 새 예루살렘은 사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는 실체입니다. 그것을 새 예루살렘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백성, 새 땅에서의 백성들이 누리는 하나님의 임재와 우리 구속받은 우리가 된, 우리는 뭐예요? 우리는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을 누리는 거예요. 주관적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 할 때요, 보통 사람들은 자꾸만 이렇게 어떤 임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 기적이 보여주고 역사해 주시고 막 이런 것들을 기대 많이 하지만 진짜 이것을 초월한 더 큰 축복은 하나님이요, 내 안에 거하심을 누린, 체험하는 이것이 최고의 축복이에요. 우리는 신앙생활을 바로 그것을 하고 있는 거죠. 방금 어떤 병이 치료됐다, 뭐 이렇게 기적이 일어났다, 하나님이 모든 환경을 이렇게 길을 열어주셨다, 이런 것도 있지요. 그러나 우리의 진정한 축복은 뭐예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것이 최고의 누림과 축복이에요. 우리가 한세교회가 추구하는 게 그거죠. 여러 가지도 있지만 바로 우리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이 우리 안에 있고 하나님이 내 안에 함께 한다는 그 사실을 누리는, 사실 그거의 실제가 뭐예요? 새 예루살렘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러한 은혜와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분의 임재를 넘어서 그분이 내 안에 거하시고 내 안에서 나와 모든 것을 함께 하시는 그 축복. 그러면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감옥에 있으나 어떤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주님의 그 거하심의 축복은 최고의 누림이 될 겁니다. 이것만 있으면 우리는 신앙생활은 다 이길 수 있어요. 여러분이 감옥에 가도 그분은 여전히 내 안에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데, 뭐 사도 바울이 그래서 모든 것을 이겨내잖아요. 이것이 사실 신약 성경의 핵심입니다. 그분이 죽음과 부활과 승천을 통해서 보혜사 성령으로 그분은 실제로 우리 안에 오신, 실제로 계신데 그분을 우리가 얼마나 피부로 영적으로 체험하고 누리는가, 외부에서 구하지 말고 우리 영 안에 계신 그분과 함께하는 생활, 주합한 자는 한영 됐다는 사실, 이것이 사실 신앙의 핵심이죠. 결국 이 온전한, 우리는 그냥 부분적으로 그걸 누리죠. 뭐 이렇게 실제로 백 퍼센트 누리면 그 새 예루살렘에서는 새 백 퍼센트 그것을 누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누가 천국에 갔다 온 사람들의 진짜 고백하면 딱 가는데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 근데 하나님이 계심을 느끼고 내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 내 안에 있다는 것을 꽉 백 퍼센트 느낀대. 근데 그것이 성경적이에요. 뭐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과 대면해서 이렇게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뭐예요? 연합된 거예요. 우리도 우리 자신도 보면요, 몸이라는 게 있어요. 몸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자신은 어디 있어요? 여러분 자신이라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어디 안에 있어요? 몸 안에 있어요. 몸 안에. 이 몸과 여러분 자신과 분리할 수 있지 않아요. 바로 새 예루살렘은 그거, 그 하나님과 우리가 바로 그리스도의 몸이란 그리스도와 몸. 뭐 그리스도가 어디 있어요? 그 몸 안에 계시지. 그 몸 안에. 지금 내, 나도 내 몸 안에 있어요. 이게 분리될 수 있지 않습니다. 그냥 그런 의미로서 새 하늘, 하나님과 사람의 연합된 실체. 이것이 하나님이 지금 원하시는 그 최종 목표다. 그것이 바로 이 우주의 중심이 되고, 그것이 이, 이 땅에 사는 모든 인류를 축복하고 그들을 누리게 하는, 통치하는 바로 그 실제가 새 예루살렘이다. 이렇게 여기서 말씀을 합니다. 이제 새 예루살렘 그 새 땅에서의 생활은 어떤가? 새 땅에서의 생활은 이십일 장 사 절에 보니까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사실 이 말씀은 우리한테 구속받은, 우리한테 해당하는 게 아닙니다. 이, 이것은 뭐예요? 바로 이 새 땅에서 사는 새로운 인류를 말하는 거예요. 인류. 새로운 인류. 그들에게는 더 이상 이제 눈물도 없고, 아, 뭐니, 뭐니까? 다시는 그래서 눈물을 그녀 닦아주시고 다시는 뭐요? 사망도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라. 뭐 이렇게 여보니까 에, 애통한다. 그렇습니다는 마음에 어떤 슬픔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밖으로 이렇게 보여지는 눈물, 외적인 그러한 아픔의 모습들. 뒤에 보니까 아픈 것은 그냥 몸 안에, 몸이 아픈 거죠. 몸이 아픈 거. 아프다는 건 우리 마음도 아프지만 몸이 아픈 거. 이러한 모든 것이 다 지나갔다. 왜요? 죄가 처리됐고 사망조차도 불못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냥 그 새 하늘과 새 땅에서의 삶은 이런 것이 없다는 거예요. 이것은 이미 우리는, 우리는 넘어선 거고, 우리는 새 예루살렘이 된 거고, 여기에 보통 새 땅에서 사는 그 새로운 인류의 사람들에게는 다시는 여기에 죄가 처리되고 사망이 없기 때문에 여기는 눈물도 없고 사망도 없고 애통하는 것도 없고 곡하는 것이 없다. 이렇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는 줄 믿습니다. 오 절과 육 절을 보니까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이제 모든 만물을 새롭게 한다. 내가 다 이루었다. 하나님은 어떻게 계획과 목적이 있으시고 그분은 시작하시고 완성하십니다. 내가 다 이루었다는 거예요. 그분이 시작하셨고 그분이 결국 뭐예요? 완성하셨다는 거예요. 그분은 그런 의미에서 알파와 오메가다. 이렇게 말씀하고 처음과 마지막이라. 그분이 시작했고 그분이 완성을 하셨기 때문에 다 이루었기 때문에 우리는 사실 그렇게 우리 삶에 염려할 거 없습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조금 경제적으로 부족하고 육신의 질병이 있는 거 없고 사람과의 관계 때문에 힘들고 그래도 그분이 시작하셨어요. 그분이 결국 다 이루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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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사실이에요. 우리가 아까 제가 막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이 새 예루살렘을 영적인 눈으로 이렇게 눈이 열려서 새 예루살렘에 대한 계시와 이상이 마음에 탁 새겨지면 이게 답이니까 그렇게 이 땅에 연연하지도 않아도 돼. 그렇게 그 두려워할 필요도 없어. 왜? 그분이 시작한 그분이 완성하시는 분이에요. 그분 알파 오메가시에요. 시작과 마지막이십니다. 그분 뜻대로 이루어지고 우리는 그분에 넘어서 우리는 뭐예요? 그분의 신부 아내가 되고 그분의 집이 돼요, 우리가. 그 새 예루살렘은 뭐예요? 그분의 신부자 아내자 그분의 집이에요. 그분과 함께하는. 뭐 나는 막 내 몸에서 내 몸에서 내 집이죠. 내 몸이 내 나란 사람의 집이에요. 그 새 예루살렘은 그 우주적인 하나님과 사람이 연합된 그 실체라는 거예요. 저도 사실 나는 저는 이해가 잘 안 돼. 설명을 잘 못하겠어. 이해, 그러니까 이것이 딱 충만해지면 진짜 기쁨과 행복과 만족과 그것을 기대하면서 소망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 새 예루살렘이 모든 우리 문제 해답인 줄을 믿습니다. 그분이 완성하셨어요. 아, 진짜 앞으로 염려하지 말자. 늘 우리는 결국 새 예루살렘의 구성 요소로 최고의 누림. 아까 말했어요. 우리의 최고의 축복은요, 하나님이 우리와 지금 함께하고 막 기적을 행하시고 역사하신다, 이게 아니에요. 이것을 넘어선 거예요. 그분이 뭐예요? 내 안에 사시는 그것이 진짜 최고의 만족이자 뭐예요? 축복입니다. 그래서 어찌하든지 여러분 안에 계신 그 보혜사 성령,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어떻게 내가 누릴 수 있는가, 내 안에 계시면 체험할 수 있는가. 그래서 막 여러분한테 막 오, 주 예수를 잠깐 부르라 그래. 깊이 마음속 깊은 곳으로, 생각 안에 있지 말고 가장 깊은 곳으로 자꾸만 그분을 찾, 어느 순간에 그분이, 아, 그분이 진짜 내 안에 계시는, 말로만이 아니라 진짜 내 안에 계심을, 생명을 체험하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모든 시간, 모든 율법과 모든 묶임에서 자유해집니다. 왜? 그분은 영이시고 영으로서 우리 안에 계시니까. 그러니까 너무 우리가 인생에 살면서 짧은 인생, 길어봤자 백 년 인생, 그런 거에 너무 염려하지 말고, 다 그것은 사단이 우리를 속이고 우리 인생을 도둑질하고 멸망시키려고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이, 그런 것을 넘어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육 절과 칠 절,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들이 되리라. 아까 하나님의 백성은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백성이 될 수 있는 길은 아까 말하자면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함께 하는 게 임재, 그들 가운데 아까 새 예루살렘이 그 중심으로 양 인류가, 새 인류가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늘 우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보이고. 그게 이제 하나님 백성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은 뭐예요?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을 가진 자들이에요. 우리는 뭐 주 예수를 믿을 때 영생, 영원한 생명을 얻었지요. 그 뭐예요? 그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 우리 안에 실제로 가지고 있는 사람. 다르죠. 하나님 백성과 하나님의 아들은 다릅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왕권에 속한 자들이고 그리스도의 신부고 아내고, 바로 그분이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준다. 여기서 목마르다는 뜻은요, 진짜 하나님만을 추구하는 목마름을 말합니다. 이런 사람들만 이기는 자가 돼요. 이런 자만이 뭐예요? 하나님의 진짜 아들이 될 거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엇을 다른 걸 추구하지 말고 뭘 하나님 자신을 에 대해서 목마른, 내 이분을 알고 싶다. 이분이 내 안에 계시다는데 내가 이분을 진짜 체험하고 누리고 이분 때문에 행복하고 싶다. 이분 때문에 기뻐하겠다. 그렇게 그, 그 우리 안에 그 우리 안에 계신 그 하나님에 대한 목마름을 갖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이기는 자가 되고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로서 최고의 영원한 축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하나님 자신에 대한 목마름이 없죠. 돈에 대한 목마름, 사람에 대한 사랑에 대한 목마름, 어떤 지혜에 대한 목마름, 그런 내 목마름이 있지 하나님의 자신에 대한 목마름이 없어요. 하나님의 자신에 대한 목마름을 가지면 진정한 영원한 생명수를 갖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이기는 자가 되길 바랍니다. 이제 구 절에 보면 이제 그 새 예루살렘이 어떠한 모습인가? 실제 그 실제에 대해서 설명을 사도 요한이 합니다. 새 예루살렘이 무엇인가? 아까 말씀, 아까 말씀 첫 번째가 뭐예요? 그 새 예루살렘은 그리스도의 뭐예요? 신부요, 그분의 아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성경에 이렇게 나오죠. 다시 이십일 장 구 절, 이십일 장 구 절을 보니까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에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그냥 말씀 사도 요한은 내가 이제 어린 양의 신부, 어린 양의 아내를 너에게 보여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나는 그 신부와 아내를 보여주는데 그 내용이 뭐예요? 하늘에서 뭐가 내려와요? 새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내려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 절 보니까 이십일 절 십 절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그냥 처음에 서두에 시작했지만 이 이 새 예루살렘 무엇이냐? 바로 어린 양의 신부, 바로 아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 예루살렘은 물질적인 성이 아니죠. 사람으로 지어진 하나님의 장막입니다. 사람으로 우리 모두가 구속받고 새롭게 변화되고 이기는 자로 되어 주님과 한영된 그 한 사람으로 지어진 하나님의 어떤 뭐 사실 내 몸도 이렇게 늘 몸의 얘기를 많이 하는데 뭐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하니까 이 몸도 모든 지체들이 잘 하나로 구성돼 갖고 바로 그 나라는 사람이 내 몸 안에 거하는 것처럼 바로 하나님의 그 그 모든 구속받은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로 다 몸처럼 지어져 갖고 그 안에 누가 사는 거? 그리스도란 인격, 신랑이 사실은. 뭐 내 몸하고 사실 나하고 분리가 안 되죠. 내, 내가 곧 내 몸이니까. 그런, 그런, 그런 모습인데, 그냐는 뭐 정육면체의 그런 모습을 가지다 그러면 그분이 균형이 있고, 뭐 모든 것이 안정됐다 그런 의미를 많이 가지고, 일단은 오늘 보니까 바로 새 예루살렘 성을 보니까 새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뭐예요? 그리스도의 신부자 아내다. 그걸 우리가 그냥 이해를 뭐 많이 들었으니까 그렇게 이해를 여러분들이 하시길 바란다. 근데 우리가 이 새 예루살렘 성을 보려면 오늘 말씀에 뭐라고 써있냐면 다시 한번 십 절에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뭐라 해요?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간다.
우리가 이제 높은, 그 높은 산으로 올라가야 항상 우리가 이제 산상수훈이라 그랬잖아. 주님께서 어, 이 제자들을 산으로 데리고 올라가서 산상수훈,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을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높은 산에서 데리고 가서 하나님께서 놀란 말씀을 하세요. 어느 때는 주님이 땅에서, 해변가에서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해변가에서 이렇게 말씀한다는 것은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 천국에 대해서 이해를 잘 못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인 높은 산을 추구하는 자만이 이런 말씀을 깨달을 수 있다. 우리가 영적으로 항상 높은 산 위치에 있기를 사모해야 하나님의 계시와 이상이 와요. 그냥 늘 땅에 속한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계시와 이상이 없죠. 그냥 먹고 사는 것밖에 보이지 않는데, 그런 것, 그러나 진짜 내가 주님을 추구하고 영적으로 주님과 닮기를 원하고 한영되기를 원하고 주님을 늘 말씀을 추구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뭘 보여줘요? 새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무나 이렇게 이런 말을 해도, 이런 말씀 전해도 다른 사람들 다 이해하지 못해요. 많은 이렇게 사람들이 예수를 믿어도 새 예루살렘 성에 대해서 그냥 단순하게 아 그거 그 보석으로 준비된 성이야, 우리가 거기 가면 큰 보석 같은 집에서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어, 이런 생각이나 같이 실제로 그 새 예루살렘 성에 대해서 실제를 볼 수 없. 왜 거기는 이상과 계시가 있어야 돼. 이거 높은 산으로 올라오길 축복합니다. 높은 산으로 항상 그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중요한 모습이다. 근데 우리가 이 땅에 광야에 있으면 우리는 이제는 바벨론 성을 보게 돼요. 세상 것을 보게, 세상에서, 세상의 정치적인 성, 경제적인 성, 이러한 이러한 것을 보고 야 멋있다, 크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죠. 근데 이제는 우리 하나님의 성은 거룩한 성입니다. 오늘 말씀 뭐라고, 뭐라고 거룩한 성이라고 말해요. 거룩한 예루살렘 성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세상 것은 항상 이렇게 큰 바벨론 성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원칙은 거룩이에요. 세상 원칙은 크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우리가 분별을 가져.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육신에 속했으니까 다 마귀에 속해서 사람들은 위대하게 되기로, 위대한 전도자, 위대한 설교자, 위대한 사업가, 위대한 위대한 큰 거, 뭐 통합 크게 되는 거, 막 이런 것들을 되게 좋아해요. 그건 다 그게 바벨론의 원칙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원칙은 거룩입니다. 거룩은 분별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신앙생활 할 때 크게 되지 말고 뭐라니까 우리가 거룩함을 쫓아야 된다. 거룩함, 분별됨 하나 있어야 된다. 이것이 하나님의 기본적인 원칙이다. 우리가 그냥 자꾸만 이, 이 세상도 마지막에 큰 영적인 음료, 바벨론, 그것은 뭐예요? 종교 통합을 말하는 거예요. 자꾸만 종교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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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합하려고 해요.
합하니까 분별력이 없으니까 점점점 겉으로는 커지지만 결국 그것은 다 세상적인 바벨론 때문에 하나님께 심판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크게 되려는 것을 욕심 갖지 말고 거룩하게 되는. 왜? 그 성은 특징이 뭐예요? 거룩한 성 예루살렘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모두에게 영적인 이상과 계시를 허락하셔서 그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분명히 보고 하나님의 목적에 부합한 삶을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